오늘 중국 본토와 홍콩 증시는 전반적으로 뚜렷한 약세 흐름 속에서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양대 시장 모두 하락 마감했지만 그 배경과 내부적인 동력은 미묘한 차이를 드러내며 투자자들에게 복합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특히 기술주가 양쪽 시장에서 모두 약세를 주도하는 공통점을 보였지만 본토 시장은 국경절 연휴를 앞둔 단기적인 위험 회피 심리가, 홍콩 시장은 지정학적 리스크와 개별 기업 이슈가 더 큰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서 차이를 보였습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상승 동력의 약화와 단기적인 불확실성 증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중국 본토 A주 시장을 살펴보면 삼 대 주요 지수가 모두 하락했으며 특히 창업판과 커창반의 낙폭이 두드러졌습니다. 시장 전체의 거래대금 또한 이전 거래일보다 상당폭 감소했는데 이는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종되고 관망 심리가 짙어졌다는 증거입니다. 하락한 종목의 수가 상승한 종목의 수를 압도적으로 상회한 점 역시 시장의 투자 심리가 전반적으로 위축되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약세의 배경에는 크게 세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외부 환경의 비우호적인 변화입니다. 최근 미국 달러 인덱스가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며 중요한 심리적 저항선이었던 구십팔을 돌파했습니다. 달러 강세는 통상적으로 신흥국 시장에서 자금 유출을 유발하고 글로벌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도를 낮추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글로벌 유동성이 안전 자산인 달러로 회귀하면서 중국 증시를 포함한 위험 자산 시장 전반의 부담을 가중시킨 것입니다. 둘째, A주 시장 내부의 수급 구조가 극단적인 쏠림 현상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의 상승장은 소수의 대형 기술주가 주도하는 형태를 띠면서 상승에 동참하는 종목의 범위가 지속적으로 축소되어 왔습니다. 이는 시장의 건강성이 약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으며 소수의 주도주의 문제가 발생할 경우 시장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취약한 구조를 의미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어 스레드와 관련된 부정적인 소식이 전해지면서 집중된 수급이 몰려있던 기술주 섹터의 투자 심리를 급격히 냉각시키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셋째, 국경절 연휴라는 시간적 특수성입니다. 팔 일에 달하는 긴 휴장 기간 동안 글로벌 시장에서는 어떤 돌발 변수가 발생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을 안고 가기보다는 연휴 전에 일단 현금 비중을 높여 리스크를 관리하려는 이성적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나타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더군다나 시장이 지난 오 개월간 쉬지 않고 달려오며 상당한 상승을 기록한 만큼 현재 위치가 저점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익 실현 욕구가 높은 상황에서 굳이 연휴의 불확실성을 감수하며 높은 비중의 주식을 보유하려는 심리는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홍콩 증시 역시 본토와 마찬가지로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특히 오후 들어 낙폭이 확대되었고 기술주 중심의 항생테크 지수가 가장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간 기준으로도 주요 지수 모두 하락세를 기록하며 힘든 한 주를 보냈습니다. 홍콩 시장의 하락은 본토 시장의 위험 회피 심리와 궤를 같이 하면서도 고유한 악재들이 더해지며 하방 압력을 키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의약품에 대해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큰 압박을 받았습니다. 실제적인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라는 분석도 있지만 이러한 소식은 투자 심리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며 지정학적 리스크가 언제든 시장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반도체 섹터 내에서도 중국 본토의 에스엠아이씨는 하락한 반면 화홍반도체는 상승하는 등 종목별 차별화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홍콩 시장이 거시적인 변수뿐만 아니라 개별 기업의 이슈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반적 약세 분위기 속에서 시장 내 자금은 명확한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였습니다. 이 현상의 근원은 그동안 시장 상승을 이끌어온 고평가 기술주에 대한 차익 실현과 위험 회피 심리가 확산된 것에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익을 확보하고 불확실성을 줄이기 위해 기존의 주도주에서 자금을 회수하여 그 대안이 될 수 있는 새로운 투자처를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금이 이동한 첫 번째 방향은 석유화학, 전력, 철강과 같은 전통적인 경기 민감주 및 자원주였습니다. 이들 섹터는 기술주에 비해 장기간 시장의 관심에서 소외되어 가격 부담이 적고 변동성 또한 낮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시장이 더 하락하더라도 손실폭이 제한적일 것이라는 판단에 따라 이들 가치주 및 방어주 섹터로 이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에 구체적인 명분을 더해준 것이 중국 코크스 산업협회가 삼십 퍼센트 이상의 감산을 결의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공급자 중심의 구조로 재편되면서 산업의 수익성이 개선될 수 있다는 기대를 낳았습니다. 또한 일부 도시에서 부동산 수요를 자극하기 위한 정책이 준비되고 있다는 소식은 정부가 경기의 급격한 하강을 방어해 줄 것이라는 신호를 시장에 보내며 부동산 및 관련 은행주에 대한 투자 심리를 안정시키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두 번째 자금의 이동 방향은 홍콩과 본토 시장 양쪽에서 공통적으로 강세를 보인 풍력 및 원자력 발전과 같은 친환경 에너지 섹터였습니다. 이 섹터로의 자금 유입은 앞서 언급한 경기 민감주와는 또 다른 논리에 기반합니다. 모건 스탠리의 보고서에서 언급된 것처럼 중국 풍력산업이 삼 년간의 하강 사이클을 마치고 업황이 개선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혁명으로 인해 데이터 센터의 막대한 전력 소모를 감당할 안정적인 에너지원으로서 원자력의 가치가 재평가되고 있다는 점은 이들 산업의 개별적인 성장 동력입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근본적인 투자 매력은 이들 산업이 중국 정부의 장기적인 국가 발전 전략과 일치하여 강력한 정책적 지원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서 나옵니다.
투자자들은 시장의 방향성이 불투명한 상황일수록 정부의 정책이라는 가장 확실한 변수에 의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섹터는 바로 이러한 정책적 확실성이 담보된 분야였기에 장기적인 안정 성장까지 기대할 수 있는 투자 대안으로 부각된 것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나타난 자금의 움직임은 연휴를 앞둔 기존의 성장주가 약화되는 과정에서 투자자들이 각자의 논리에 따라 새로운 대안을 찾아 나선 결과물입니다. 일부는 가격이 저렴한 전통적인 가치주에서 단기적인 안정성을 찾았고, 다른 일부는 확실한 정책 지원과 새로운 성장 스토리가 결합된 친환경 에너지 섹터에서 장기적인 기회를 모색했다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향후 시장 전망에 대해 다수의 기관들은 단기적인 변동성 확대는 불가피하지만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의 근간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데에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본토 A주 시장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전문가들은 세 가지 핵심적인 이유를 제시합니다. 첫째, 중국의 과학기술 산업이 여러 분야에서 과거의 추격자 역할에서 벗어나 선도자로 변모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중국 경제의 질적인 성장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며 관련 기업들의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이 매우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제로봇연맹이 발표한 보고서에서 중국의 산업용 로봇 보유량이 세계 일 위를 기록했다는 소식은 이러한 구조적 변화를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증거 중 하나입니다. 둘째, 자본시장의 개혁이 지속적으로 추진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시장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높여 투자자들의 신뢰를 제고하고 더 많은 장기 자금이 시장에 유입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줍니다. 셋째, 꾸준한 자금 유입입니다. 국내에서는 중장기적인 관점의 기관 자금이 지속적으로 시장에 들어오고 있으며 글로벌 정세의 변화 속에서 해외 자본 역시 포트폴리오 다변화 차원에서 중국 자산에 대한 배분 수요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종합해 볼 때 현재의 조정은 과열된 시장을 식히고 더 건강한 상승을 위한 건전한 과정이며 단기적인 하락은 오히려 장기적인 관점에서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홍콩 시장에 대한 전망 역시 긍정적인 기류가 우세합니다. 증권사들은 홍콩 시장이 가진 여러 장점에 주목합니다. 첫째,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글로벌 유동성을 풍부하게 만들어 홍콩 증시에 직접적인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홍콩 시장은 인터넷, 신소비, 혁신약 등 중국 본토 시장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희소성 있는 자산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 매력적인 투자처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셋째, 최근 몇 달간의 상승에도 불구하고 홍콩 증시의 전체적인 valuation은 여전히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어 장기적인 투자 가치가 높다는 분석입니다. 실적 측면에서도 상반기에 이미 바닥을 다지고 안정적인 성장세로 돌아섰으며 하반기에는 원자재, 헬스케어, 기술 분야의 성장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부진했던 에너지와 필수 소비재 섹터의 실적 또한 반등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배당 투자 관점에서 볼 때 홍콩 시장은 본토 A주 시장보다 더 매력적이라는 분석도 제기됩니다. 홍콩 기업들의 평균 배당 성향과 시가 배당률이 A주보다 높고 valuation은 더 낮은 데다 고배당을 제공하는 기업들이 특정 산업에 편중되지 않고 다양하게 분포해 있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더 나은 선택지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양대 시장의 하락은 단기적인 위험 요인과 수급 불균형, 그리고 외부의 돌발 변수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특히 기술주를 중심으로 한 성장주 섹터의 조정이 두드러졌지만 그 이면에서는 자원, 에너지, 금융 등 방어 섹터로 자금의 이동이 이루어졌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국경절 연휴를 앞둔 불확실성과 시장 내부의 과열 해소 과정에서 변동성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시적인 관점에서 볼 때 중국의 구조적인 산업 고도화, 지속적인 자본시장 개혁, 그리고 글로벌 유동성 환경의 변화 등 시장을 지지하는 긍정적인 요인들은 여전히 견고합니다. 따라서 현재의 시장 조정은 추세적인 하락의 시작이라기보다는 장기적인 상승 추세 속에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숨고르기 과정으로 이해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기보다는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이어지는 기술 산업의 발전 로드맵과 같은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에 주목하며 시장의 조정을 오히려 우량 자산을 저가에 편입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